뭐하고 지냈어요?
나는 계속 치지직에 나는 종신하면서.
왜? <laughs> 정신이란 단어를 상당히 콕 집어서 얘기를 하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그럼 나는 지금 그럼 그럼 나는 여기에 지금 평생을 다 바치면서 열심히 살아야지.
저도 평생을 몸담아서 열심히 하기 위해서 유학 갔다 왔다니까 나는.
<laughs> 개웃겨.
그리고 저는 넘어갈 수밖에 없는 사유가 있었어요.
응. 그랬어.
아, 그럼요.
근데 어쩌다 다시 온 거야?
에?
무슨 일로?
치지직이 좋아서.
<laughs>
여기가 우리 집이니까.
아, 여기 집이긴 해. 그런 걸 여기 얼마나 편하고 좋아.
여기가 내 보금자리니까.
이제 그럼 반성 잘 했어?
반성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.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.
<laughs> 아, 이거 정신 똑.
나 언젠간 꼭 한 자리 한다. 진짜.
<laughs>
내가 꼭 내 치지직에서 꼭 한 자리 한다.
<laughs> 야, 제발 해라. 나 그럼 그 옆에 있을래.
<laughs> 아니야.
제발 해주라. 제발 해줘.
근데 누나는 이미 과거에 왕좌를 한번 앉아본 경력이 있잖아.
아, 뭔 소리야. 내가 언제 앉아.
어?
난 아직 못 앉았어.
누나 아직도 혈관에서 보라색 피 나와. 거짓말 안 치고.
아,
아니 진짜로.
보라색 피라니.
어? 아 진짜.
야, 나는 지금 민트색 피만 흘러. 내 몸에는 지금 민트색 피밖.
그러니까 보라색이랑 초록색이랑 살짝 애매하게 섞여가지고 지금 민트색 나오는 거 아니야.
무슨 소리야. 보라 피가 어딨어 지금.
어?
완전 완전 저건데.
진짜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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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어?
나는 지금 형광의 피라니까. 형광 민트야 지금.
그거 초록색 아니야? 형광 민트였어?
모르겠어 무슨 색인지 사실.
<laughs>
<laughs> 초록이야 이거? 약간 크로마키 색깔.
아 그치, 크로마키색.
그럼 그럼.
순혈 트위치 성골이긴 해.
무슨 어? 자기도 어쩔 수 없이 넘어온 입장이면서 어?
야, 어쩔 수 없이라니.
자기도 보라색 피였다가 어쩔 수 없이 넘어온 피면서 자기만 무슨 어? 성골인 척, 어? 진품인 척,
정상이 아니면 의미가 없지.
하지만 진품은 맞지.
수드라인 척
왜냐면 치지직에 와서 나는 이탈한 적이 없으니까. <laughs>
그런 식으로 나올 거야. 그런 식으로 나올 거야.
나는 한눈을 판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.
누나 만파에 누나
성골이지 이 정도면.
맞아.
<laughs>
그때
몽골이야 하려면.
할 말이 없네.
아니야, 근데 가본 것도 경험이 되지. 나는 그 경험을 모르고 있는 거지.
아니, 나 근데 진짜 한번 갔다 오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
어허, 그게 무슨 소리야.
유학, 유학, 유학.
지금은 예, 그럼.
아니, 플랫폼 간에 뭐가 없으니까 난 그렇게 생각하니까.
그치? 안 가본 사람 입장에서는 궁금하긴 해.
갈아치기 이런 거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. 어.